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정 조건에 맞는 셀 찾기 및 선택, 이동 옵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엑셀에서는 수식과 함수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데이터 가공 작업을 많이 하죠. 근데 그것들에 앞서서 선행적으로 raw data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raw data를 정리할 때 가장 빠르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이동옵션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로 실무에서 자주 사용하는 것들만 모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특정 조건에 맞는 셀 찾기 및 선택, 이동옵션, 영어로는 Go to Special이라고 하는데요. 위치는요, 홈 탭으로 들어가시면 편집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서 찾기 및 선택에서 이동 옵션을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동옵션 팝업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물음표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이동옵션 창에 대한 상세 도움말이 나옵니다. 이동옵션 창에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내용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도 실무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예시들로 해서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축키는 F5나 Ctrl G를 이용하고요. Alt S를 누르면 이 이동옵션 대화창이 보이죠. 자, 그리고 Ctrl Enter를 누르게 되면 한꺼번에 값 채우기가 가능해집니다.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입니다. 자, 실무에서도 이것을 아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업무 속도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이동 옵션을 자주 사용하는 경우, 자, 빈 셀을 선택하고 영으로 채우거나 원하는 값으로 채우기. 자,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 부분에서 빈 셀이 군데군데 있다고 하면 함수 수식이나 피벗 테이블을 적용할 때 문제의 소지가 있죠. 자, 이럴 때 적용하는 겁니다. F 오 키를 누릅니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빈 셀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 자, 빈 셀들만 선택이 됐는데요. Active cell, 제일 확살, 활성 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지 않죠. 자, 영을 입력하고 여기에서 Ctrl Enter. 자, 바로 모든 데이터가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하는 값으로 채우기예요. 자, 이 데이터 범위에서 범위를 지정하시고요. 똑같이 F 오 키를 누릅니다. 옵션을 들어갑니다. 빈셀을 선택하시고요. 확인. 자, 이 상태에서 등호를 입력하고 바로 윗셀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Ctrl Enter. 데이터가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는 수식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데이터 가공 작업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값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값으로 전환하는 간단한 방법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trl C, Ctrl V. 자, 여기에 붙여넣기 옵션이 바로 나오죠. 값으로 전환해서 바로 값으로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데이터 가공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이런 데이터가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소개를 넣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일일이 sum 수식을 입력하고 채우기를 해야겠죠. 이 내용을 모르신다면. 자, 범위를 지정을 하고요. 똑같이 F 오 키를 누릅니다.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빈 셀을 선택을 하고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빈 셀이 선택 상태, 상태에서 등호를 입력하고 SUM sum 수식을 적용을 한 다음에 여기서는 단일 함수이기 때문에 괄호를 닫지 않아도 적용이 됩니다. Ctrl Enter. 자, 이렇게 한꺼번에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개체 오류값 메모, 빈셀이 포함된 행 선택하여 삭제하기. 자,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게 되면 이런 불필요한 개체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개체들은 범위를 지정해도 선택하지 못합니다. 자, 이럴 경우에 F 오 키를 누릅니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개체가 있어요. 개체 클릭 확인. 개체들이 선택됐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간단하게 삭제를 할 수가 있죠. 자, 바로 오류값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데군데 오류값이 있다고 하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일이 선택을 하다가 한번 삐끗하면 다시 원복이 되죠. 자, 불필요한 작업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F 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수식이 있어요. 수식을 클릭하신 상태에서 선택 옵션이 네 개가 있는데 숫자, 텍스트, 논리값을 체크 해제해 주시고 확인 눌러줍니다. 자, 논리 오류값이 다 선택이 됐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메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모도 F 오 키 눌러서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메모 선택됐죠? 확인. 자, 이 상태에서 해당 메모에 가셔서 마우스 우클릭, 여기에서 메모 삭제로 바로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빈셀이 포함된 행 선택하여 삭제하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F 오 키 눌러서 빈셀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해당 빈셀로 가셔서 마우스 우클릭, 여기에서 보시면 삭제가 있죠. 삭제 클릭하시면 삭제 대화 상자가 나와요. 셀을 위로 밀기 확인. 자, 이렇게 간단히 삭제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화면에 보이는 셀만 복사하기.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 데이터 중간중간, 중간중간이 이렇게 숨김 처리가 돼 있다. 자, 이럴 경우에 우리는 컨트롤 C를 해서 바로 옆에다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자, 보기에는 다 잘 붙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숨겨진 부분들을 해제해, 해제해 보면요. 숨기기 취소. 자, 이 숨겨져 있던 데이터들까지 다 복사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활용하는 건데요. 다시 숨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기기를 하고요. 자, 선택된 상태에서 F 사 키를 누릅니다. 여기서 옵션으로 들어가서요. 여기 보시면 화면에 보이는 셀만이 있어요. 여기를 체크하시고 확인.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이 된 상태에서 보시면 기존에 선택되는 모습하고는 좀 달리 보이죠. 자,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여기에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들만 다 선택이 돼서 붙여넣기가 됐어요. 자, 이 숨기기를 풀어보도록 하죠. 숨기기 취소. 자, 화면에 보였던 것들만 지금 복사가 돼서 붙여 넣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수식을 입력하다 보면 가끔씩 실수든 뭐 휴먼 에러죠, 주로. 그래서 잘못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직접 입력이 된 부분의 데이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런 부분의 데이터가 이렇게 입력이 된다고 하면 눈에 보이지가 않죠. 저 좀 아시는 분들은 컨트롤 물결 무늬 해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전부 늘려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수식을 전부 늘려서 중간에 상수로 들어간 부분들을 찾을 수가 있지만 이것도 한눈에 보기가 힘들어요. 자, 이럴 때 적용하는 건데요. 자, 범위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똑같이 F 사 키를 누릅니다. 자, 여기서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상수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자, 상수로 입력된 지금 제가 직접 입력한 부분만 지금 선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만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이 부분만 수식을 수정을 해주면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로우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눈에 보이겠지만 실제로 실무 데이터에서 엄청 많은 데이터에서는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많이 활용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부분은 도움말을 통해서 한번 어, 확인해 보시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는 지금 제가 이렇게 네 가지를 골라서 적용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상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